안녕하세요. 함계사자입니다. 이번에 이 카드로 마술을 해볼 겁니다.
수분크림 한번 해봅니다. 스킨은 다 하고 수분크림 발라봅니다.
아, 잠시만요. 다시 준비됐습니다. 네, 시작입니다. 또 떨어졌네요. 죄송합니다. 마술이 아닌 숨겨진 비밀이 드러날 수 있으니 그것만 주의해주세요. 자, 이 카드 한 개가 있죠? 두 개가 되었습니다. 두 개가 되었고요. 자, 이 카드를 뭐 할 것이냐? 한 개는 빼버리기. 보셨죠? 아닙니다. 이거 절대 아니에요. 3초. 작은 걸로 해야겠습니다. 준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아, 잠시. 이것만 되겠습니다. 이거.
다리가 길잖아. 다리가 길고 몸이 짧고.
준비 시작. 아니고, 아니에요. 좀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어디다
보셨죠? 없어졌습니다.
감옥에.
아닌, 여기 있지? 가 아니에요. 절대 아닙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없어졌습니다. 진짜, 진짜 없어졌습니다.
검사만.
자, 여러분. 한번 이 마술들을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. 좋아요 100개, 100만 구독자, 좋아요 수, 구독자는 100만 명, 좋아요 수도 100만 명 되면 그때 공개하겠습니다. 자, 마술을 공개하겠습니다. 그때. 자, 한 마술 보여드릴게요.
알았어.
가 아니고, 또 보여드릴게요. 가 아니고, 가 아니고, 보셨죠? 없어졌죠? 자, 그럼 제가 신기한 걸 보여드릴게요. 가 아니고, 구독, 좋아요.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봐요. 이걸로 지금 몇 분째 하고 있음. 잠시만요, 잠시만요. 몇 분째. 자. 갑니다.
이렇게 해야
이거 보셨죠? 네, 이런 겁니다. 전 그럼 이런 것도 있고요, 저희 집에. 이상하죠? 자, 켜놓을게요. 안 보였을 텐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물 쓸게요. 네, 물 뭐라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포기하지 않을게요, 제가. 진짜 죄송해요. 이게 보여드릴게요. 왜 이러지? 왜 이러지? 이제 보이세요? 보이세요? 안 보이세요? 구독, 좋아요 누르세요. 네. 창피, 창피. 자, 제가 공중 할 거예요. 공중에서 하는 거죠. 이제 공중 마술 하겠어요. 보세요. 마술입니다. 마술 아니고요.
우연히 받아 다 여보, 기타.
자, 이거 왜 이러지 할 수도 있는데요.
몇 개 없는데? 나머지 이거밖에 없어. 아,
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막아야 돼요.
안
야, 아까는 되는데 지금은 안 되네요. 네, 죄송합니다. 찐 죄송합니다. 찐. 제가 신기한 거, 더 신기한 거. 자, 일단 이렇게 차를 만들고요. 주사기를 여기 또 꽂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부품을 이렇게 꽂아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집어 넣어줍니다. 주사기를.
안 했을 거야, 너 조심.
이걸 이렇게 누릅니다.
또
쿡.
택배 있잖아.
이걸 못하네요. 제가 몇 번밖에 안 해서.
아니,
이렇게 많이 넣어줍니다. 딱딱해. 이렇게 잘 안 넣어질 때 이렇게 넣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예. 여기 보이시죠?
좀 먹어.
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보셨죠? 여기 없어졌죠? 자, 이런 겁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없어집니다. 장난감은 보통 이러는데 이건 자동으로 움직인다 라는 겁니다. 자, 오늘은 그냥 뭐 마술 같은 거고요. 네, 슈퍼 마리오 많이 보고요. 네, B 슈퍼 마리오입니다. 네, 버섯. 이걸 까면 이런 게 나와요.
몇 층인데? 가봐야지.
이렇게 껴줄게요. 네.
넌 왜 그래?
알겠죠? 자, 이런 것도 만들었습니다. 귀엽죠? 전 천재입니다. 이런 것도 만들어 왔고요. 이런 것도 만들어 왔고요. 제가 졌어요. 뮤예요, 뮤! 뮤! 삐. 제가 보시면 여기 이빨 자라나고 있는데 여기는 다 난 거예요. 이 이빨들이 다 어디 있냐? 이 생쥐에게 있습니다. 저 이 이빨이 빠졌죠?
성장 내려갈 동안 딱 쓰고 내려가.
여기 다 있습니다. 이다 이거. 한 개, 두 개, 세 개. 다 이겁니다. 알겠죠? 다시 상지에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상지야, 잘 지켜줘. 에이, 뱉으면 어떡하니? 아, 상지야, 이걸 잃어버리면 어떡하니? 되게 소중한 건데. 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 여기 이빨 있었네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제 영상 중에 이게 제일 긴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